타이페이에서 맞는 첫 번째 off입니다. 오늘 마침 비도 안 내리고 또 날씨도 비교적 좋아가지고 타이페이 근교로 한번 나가보려고 하는데요. 가만히만 있어도 고양이가 와서 놀아주는 그런 마을이 있대요. 택석소는 뭐야? 어? 어? 아, 허우통 station?
Please proceed to counter number six.
지금이 열두 시 사십 분인데 기차는 한 시 이십 분 기차예요. 시간이 조금 남아가지고 여기서 간단히 뭘 좀 먹고 출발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뭐가 많아, 엄청. 야, 어떻게 딱 사고 나니까 이게 보이냐. Yeah, please. 아, 여기는 신기한 게 다 바닥에 앉아서 밥을 먹네? 이거 내가 생각했던 그런 열차가 아니네. 그냥 지하철 같은 거네. 밥 어떻게 먹어? 지금 진짜 큰일 난 게, 저는 당연히 한국의 무궁화호나 새마을호 같은 거 생각하고 당연히 열차 안에 화장실이 있겠거니 하고 그냥 탔단 말이에요. 설마 이 상태로 허우통까지 가진 않겠지. 아, 공기 너무 좋고 여기도 이제 관광객이 많구나. 벌써 세 마리 발견. 이제 막 입구인데. 어, 아직 따뜻해.
경치가 죽인다. 아이고 졸려, 아이고 졸려. 애들이 더워서 그런지 아니면은 관광객들이 많이 만져가지고 그런 건지 다 기운이 없어 보이네. 아니 고양이도 고양인데 말벌들이 많이 보여. 오, 얘 막 나한테 오는 거 봐봐. 음, 이러마. 얘 사람을 엄청 좋아한다. <laughs> 시원하신가 봐요, 손님. 시원하신가 봐요. 안녕. 쟤 따라왔어. 보면은 사람은 살지 않고 진짜 고양이만 사는 곳 같아요. 실신하셨어. 음, 나 먹을 거 없는데. 얘 먹을 거 있는 줄 알고 지금. 이야, 저 핑크색 발바닥 만지고 싶어. 근데 고양이가 싫어한다면서요, 발 만지면. 저는 한국인들이 되게 많을 줄 알았는데 보통 일본인이랑 대만 분들이 좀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나도 고양이 추루 챙겨올걸. 여기 점포에서 파는 추루 같은 거 좀 사서 줄까 했는데 추루가 많이 먹으면은 고양이들한테 그렇게 안 좋대요. 포만감도 별로 없고 또 염분도 많고 해가지고 저는 이미 다른 관광객들이 많이 준 것 같아서. 이런 카페는 보니까 다 안에 고양이가 있고 고양이 카페 같은 느낌이네요. 쟤는 허거가 되기로 한 건가?
어, 비 온다. 아,
Where are you from?
아, South Korea.
Oh, South Korea.
Yeah.
We, we wanna go to uh, Busan uh, in, in August.
August.
Yes. It is Busan hot in August?
Very hot.
Very hot.
Yeah.
Ah.
Like almost.
<laughs> Like like here here right now.
Yeah, like here, but it's not much humid like here, but it's very hot.
Oh.
Yeah.
他说非常非常热。
Is it your first time to visit here?
Her first time. Um, I'm maybe two time.
Oh, is this place popular for uh, Taiwan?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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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A, a long time.
A long time. Mm. But nobody lives here, right?
No, no.
This village is just for cats and only cafe and a restaurant.
Yeah, yeah, yeah,
Mm. I've heard this city was mine before.
yeah, yeah. Um, this area, Jiufen and Jingguashi was all for mine.
Yeah. 진짜 귀엽다. <laughs> 쟤 뭐야? 여기가 너 자리야? 와, 어떻게 고양이가 이렇게 다 따르냐? <laughs> 진짜 신기하다. 나한테는 오지도 않던데. 지금이 한 다섯 시쯤 됐는데 보니까 아까 낮에는 다 자고 이제 막 애들이 활동을 시작하는 것 같아요. 막 좀 활발해졌어요, 이제. 자는 애들 없이. 야, 나도 못 잡는 지네를.
오늘 이렇게 대만의 허우통 고양이 마을이라는 곳을 한번 둘러봤는데요. 어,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고양이가 막 친근하게 다가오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고양이들 성격은 사람이랑 비슷해요. 사람도 뭐 이런 성격이 있고 저런 성격이 있고 그러잖아요. 고양이도 만짐 당하는 거 좋아하는 고양이도 있고 싫어하는 고양이도 있고 사람을 여전히 무서워하는 고양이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근데 다른 길고양이랑 다르게 확실히 도망을 안 가긴 해요. 그래서 가까이서 볼 수 있는 건 너무 좋았고요. 고양이랑 강아지 중에 둘 중 선택하라면 나는 강아지.